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유라입니다. 오늘 아침 따뜻한 옷차림이 필요합니다. 기온이 크게 내려가 쌀쌀한데요. 일부 내륙은 서리가 내리고 얼음이 어는 곳도 있습니다. 하지만 낮부터는 서울이 이십 도, 대구는 이십삼 도까지 올라 따스하겠습니다. 일교차가 크다는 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하늘은 대체로 맑겠고 공기질도 청정하겠습니다. 다만 아침인 지금 곳곳으로 안개가 자욱한데요. 특히 중부와 전북으로 가시거리가 급격히 짧아져 있습니다. 안전운전 하셔야겠습니다. 다음 자세한 지역별 오늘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아침 기온 세종 이 도, 춘천 사 도로 쌀쌀하게 시작해 한낮에는 이십 도를 웃돌며 따스해지겠습니다. 동해안도 아침에는 쌀쌀하다 한낮에는 이십 도 선까지 오르겠고요. 오후부터 영동은 강풍이 불겠습니다. 남부지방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한낮에는 광주와 대구 이십삼 도까지 올라 따뜻하지만 아침 저녁에는 쌀쌀하겠습니다. 전해상해는 대체로 맑겠고요. 물결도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금요일 전라와 제주에 비가 시작돼 토요일은 전국으로 확대됐다 그치겠고, 일요일은 영서와 경기 동부, 충북 북부로 비가 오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